안녕하세요. 영희살롱의 영롱입니다. 오늘은 스탬핑 네일 아트를 해볼 건데요. 코나드라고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손톱 위에 무늬를 찍어내는 네일 아트인데 코코드샵에서 이 스탬핑 네일 아트를 할 수 있는 코나드 재료들을 보내주셨습니다. 한번 어떤 재료들인지 살펴보고 사용 방법과 함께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네일 아트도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칼라 젤인데요. 가을에 쓰기 좋은 색상을 이렇게 두 가지를 보내주셨어요. 코나드는 네일 폴리시와도 함께 할 수 있고 이렇게 젤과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용량은 이렇게 10ml가 들어있고요. 컬러명은 이렇게 바닥에 적혀 있어요. 탱고 레드와 인디 베이지 색상을 저는 받았습니다. 그리고 코나드 하실 때 중요한 게 스페셜 네일 폴리시라는 제품을 사용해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상품인데요. 용량은 5ml 들어있고요. 코나드 네일 하실 때 이제 판에다가 컬러를 바르고 도장으로 찍어내는데 그 작업을 하실 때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손톱에 직접 바르시는 게 아니라 스탬핑 할 때 사용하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스탬핑 할 때 이 제품이 없으면 안 되겠죠? 코나드 판에다가 스페셜 네일 폴리시를 바르고 긁어내실 때 사용하시는 scraper, 무늬를 옮겨서 손톱에다가 이렇게 찍어주시는 스탬프, 양면으로 사용할 수 있는 스탬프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받은 코나드 판 이미지 플레이트는 체크인데요. 지금 이제 가을이라 한창 체크가 유행하고 있어서 이렇게 체크 무늬를 보내주신 것 같아요. 아트 시작하기 전에 베이스 젤 먼저 발라주었습니다. 컬러를 손톱에 전체적으로 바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줬고요. 엄지와 중지, 약지만 이 컬러를 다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컬러는 단독으로 발랐을 때 시럽 컬러처럼 손톱이 비쳐요. 이번 아트는 완전히 불투명한 느낌으로 하고 싶어서 아래 베이지 색상을 깔아줬습니다.
30초 큐어링한 후 젤 클렌저로 미경화젤을 닦아주세요. 코나드 스탬핑을 하실 땐 영상처럼 바르고 긁고 스탬프에 찍어서 손톱에 옮기는 걸 지체하지 말고 바로바로 진행을 해주셔야 마르지 않고 모양이 그대로 잘 찍힙니다. 클리어 젤을 얇게 바른 후 30초 큐어링 해주세요. 이제 진주를 올릴 건데요. 커브가 있는 진주에 파츠 글루를 얇게 발라주세요. 양이 많으면 진주 밖으로 넘치니까 조금만 발라주세요. 글루가 다 말랐으면 이제 클리어 젤을 한번 올려주도록 할게요. 진주 파츠 같은 경우는 잘 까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파츠 위에도 젤을 발라주셔야 돼요. 적은 양으로 얇게 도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손톱까지 이어질 수 있게 클리어 젤을 발라주세요. 바르기 어려운 부분은 붓을 바꿔서 발라주도록 할게요. 진주 파츠 사이에 들뜬 부분이 없는지 확인하시고 젤을 꼼꼼하게 좀 채워주세요. 이 부분은 양이 너무 많아도 조금 둔탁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머리카락이 걸리지 않을 정도로 사이에 젤을 채워주세요. 이렇게 됐으면은 큐어링이 좀 잘 될 수 있도록 움직여가면서 30초에서 1분 큐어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큐어링이 다 되었으면 전체적으로 미경화 젤 닦아주시고요. 매트탑 발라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트탑 바르실 때 꼼꼼히 안 바르시면 안 발라진 부분만 또 반짝거려서 얼룩덜룩해질 수 있으니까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1분 cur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다른 아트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검지와 소지는 deep sea blue 컬러, 나머지 손가락들은 winter pink 색상을 two coat씩 발라줬습니다. 다른 무늬도 그렇지만 이 사이사이에 이렇게 잘 들어가야 조금 디테일한 무늬도 잘 찍힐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잘 발라주신 다음에 긁어주시고 도장은 살짝 굴리듯이 손톱에도 굴리듯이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매니큐어 지우는 리무버가 가장 잘 지워지는데 이렇게 테이프로도 잘 떨어져요. clear gel을 얇게 바르고 curing 후 젤 클렌저로 미경화젤을 닦아주세요. 테두리가 부족하게 찍혔기 때문에 검은색 젤로 테두리를 그려주겠습니다. 왼손으로 그리기 힘들기 때문에 저처럼 왼손은 가만히 있고 오른손으로 움직이면 그리는 게 좀 더 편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오늘의 아트를 완성해봤습니다. 초점도 안 맞고 각이 너무 안 나와서 제가 라인 그리는 거는 많이 보여드리지 못했는데요. 이렇게 스탬프를 찍고 라인을 둘러준 다음에 스탬프가 살짝 예쁘게 찍히지 않은 부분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스티커를 붙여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시고 똑같이 매트탑을 발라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스탬프를 찍을 때 아무래도 찍는 모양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좀 대칭 같은 걸 맞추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요즘에는 스탬프가 또 투명으로 돼서 찍는 모양이 비치는 스탬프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제품을 사용하시면 훨씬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번에 stamping nail을 처음 해봤는데 stamping nail을 하면은 좀 인위적으로 보이지 않을까? 너무 스티커 붙인 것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그렇게 인위적으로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저는 좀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매트탑을 바르니까 그런 느낌이 훨씬 더 중화가 돼서 좀 자연스럽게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떤지 모르겠네요. 제가 하면서 많이 망치기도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되게 디테일한 부분까지 모양이 잘 나왔어요. 체크 그리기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셨는데 이렇게 stamping으로 체크 네일을 즐길 수도 있다는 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예쁜 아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